안녕하세요 여러분, 푸른하늘입니다. 제목을 보고 들어오신 분들은 아마 깜짝 놀라셨을 것 같은데요. 오늘은 좋은 소식 하나, 슬픈 소식 하나를 들고 근황 영상으로 찾아왔어요. 먼저 좋은 소식부터 말씀드리자면요, 제가 원하는 학교에 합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부터는 자유롭게 영상을 찍고 편집할 수 있게 되었어요. 정말 좋은 소식이죠? 하지만 이어서 슬픈 소식이 남았습니다. 슬픈 소식은요, 제목에서도 살짝 언급했다시피 제가 올해 4월부터 한국을 떠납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제가 가고 싶어 했던 학교가 일본에 있는 학교예요. 그래서 합격이 결정됨과 동시에 유학이 결정됐습니다. 그래서 올해 4월부터는 한국이 아니라 일본에서 여러분들께 새로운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여태껏 제 채널에서 가장 사랑받았던 영상이 국내의 다양한 행사를 참여했던 영상이었는데요. 이제 그런 행사들은 올해 3월까지만 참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가끔 한국에 오긴 하겠지만 주 활동지는 일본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제 채널에 원래 해오던 코스프레 영상과 한국에서의 일상 영상뿐만 아니라 일본 유학, 생활에 관련된 영상도 올리려고 해요. 일본에 가더라도 코스프레를 절대 절대 그만두는 것은 아니니 앞으로의 활동도 여태껏 저를 지켜봐 주셨던 것처럼 쭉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근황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도 또 뵐 수 있으면 좋겠네요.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